와, 엄청난 큰 소리로 밥을 볶고 계시네요. 아, thank you, cảm ơn. 오, 닭 가슴살을 먹는데 시큼한 감칠맛이 확 올라옵니다. 와, 맥주 마시고 싶어지네요. 이거 자체가 진정한 야생의 가금류의 맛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훌륭합니다. 와, 이런 닭을 좀 한국에서도 먹어야 되는데. 네, 제가 이번에 가려는 다낭 대표적인 음식은요, 바로 처음으로 국수가 아닌 밥을 다루는 음식점에 갑니다. 바로 치킨 라이스인데요. 다낭에서는 또 치킨하고 그 밥이 같이 나와가지고 뭐 백반 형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유명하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집 가운데 유명한 곳을 한 군데 찾아놨거든요. 그리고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도착했습니다. 엄청 크네요, 가게. 껌가 아하이라는 매장입니다. Hello. Are you still open? Can I eat? Yeah, chicken rice. Hot chicken rice. Yeah, thanks. 와, 안쪽에 닭 엄청 많이 보이네요. 뭐 삶거나 튀긴 것 같은데요. 와, 엄청난 큰 소리로 밥을 볶고 계시네요. 주변에 튄 것도 엄청 많고, 예, 주변에서 막 다 몰려와서 구경 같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이게 제가 느끼기에는 뭐 카레인 줄 알았는데 빨개가지고 뭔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옆에 있는 소스 가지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쪽에 또 다른 소스들 뭐 닭 재워놓은 것 같고요. 이렇게 닭 실처럼 놔둔 것들 보이는 것도 있고요. 옆에서는 이렇게 닭 튀기고 있습니다. 아, 치킨 한 두 번 정도 튀기시나 봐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한쪽에서는 닭 준비하시고 한쪽에서는 밥 준비하셔서 이쪽에서 주방 마지막에 세팅해서 음식 내보내시는 모양이에요. 테이블에 있는 거는 뭐 초에다가 식초 같은 거에다가 뭐 매운 고추랑 뭐 마늘 슬라이스랑 뭐 당근도 들어있고요. 피클처럼 이렇게 해놨네요. 그리고 간장들 보이고 요지랑 그렇게 있습니다. 칠리 소스는 뭐 어딜 가나 대부분 있죠. Cảm ơn. 아, thank you. 네, 아, 이렇게 국물도 주시네요. 이건 아무래도 뭐 닭뼈 삶은 그런 국물 아닐까요? 예, 우리가 익히 아는 뭐 백숙이나 뭐 삼계탕 나올 적에 있는 그런 닭 우린 스톡에다가 cilantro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이거 보시면 기겁하실 분들 있겠네요. Cilantro 한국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죠? 최근에는 cilantro가 그러니까 고수요. 고수가 알러지도 있고 유발하는 그런, 그래가지고 체질적으로 못 먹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Thank you, cảm ơn. 네, 좀 전에 이렇게 열심히 볶아주시던 밥이 이제 나왔습니다. 우와, 근데 이렇게 닭 반마리가 통째로 들어가 있네요. 얼핏 보기에도 꽤 큰 닭이고요. 다리는 아니지만 여기 가슴살 보이고요. 이쪽에 날개 있고 이렇게 해서 닭이 이렇게 한, 그러네요. 한 4분의 1마리 정도네요. 근데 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보통 한국에서 먹는 치킨윙의 한 1.5배 크기죠. 이 정도면은 엄청 크죠. 이렇습니다. 근데 제가 몰랐던 게 이 소스가 카레인 줄 알았어요. 전에 여기 조사할 적에 그 노란색인 줄 알았거든요, 사진이. 근데 이게 그 핸드폰의 자동 색 보정 때문에 이게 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보이세요, 색깔이? 빨갛죠. 실제로는 뭐 케첩 넣고 볶은 것 같이 빨갛네요. 저는 뭐 동남아의 발리아니 같은 거 향신료 넣고 지은 밥 이런 걸 생각했었는데요. 그냥 밥을 지은 다음에 그걸 볶은 음식이네요. 볶음밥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상당히 독특하네요, 이거. 우선 마늘 맛이 굉장히 강하고요. 마가린 같은 유지 같은 거를 사용을 하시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살짝 느끼한 지방 맛도 있고요. 특이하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마늘 향이 굉장히 강한 음식입니다. 살짝 느끼하긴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먹기에는 전혀 뭐 부담 가거나 새로울 거 없는 그런 종류의 맛이네요. 점심 맛에서 먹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닭도 한번 그럼 먹어봐야죠. 오, 역시 큰 닭이라, 그리고 오래 한번 찌고 볶고 이렇게, 아니 튀기고 이랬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저항감이 강하네요, 뜯는데. 이렇게 스푼하고 포크 나오는 거는 뭐랄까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의 대부분의 문화예요. 와, 그러니까 스푼하고 포크로 이렇게 찢어보는 거 오랜만이네요. 들어보니까. 베트남은 전부 다 젓가락 쓰잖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냄새 엄청 좋네요. 옛날 통닭 그 냄새네요. 딱 한번 먹어볼게요. 와, 단점부터 얘기하면요, 살짝 질겨요. 이거는 큰 닭인데, 아우, 운동량이 상당히 많은가요? 닭 가슴살을 먹는데 시큼한 감칠맛이 확 올라옵니다. 이게 동남아 같은데 자꾸 인도네시아를 비교를 하는데 제가 그쪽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인도네시아에서 치킨을 이렇게 시키면은 그쪽 프라이드 치킨은 이만큼이나 시거나 뭐 더 시거나 이러거든요. 그게 풀어서 기른 닭들을 갖다가, 그리고 큰 닭들 1kg 이상이죠. 훨씬 크죠, 1kg보다. 그런 닭들을 튀겨가지고 내왔기 때문에 이렇게 시큼한 감칠맛이 납니다. 이건 되게 와일드한 닭이에요. 맛있네요, 진짜.
와, 맥주 마시고 싶어지네요. 이 양쪽 끝에 침샘이 확 자극되는 이런 강한 고기에서 나는 산미가 아주 훌륭합니다. 매우 오랜만에 먹어본 닭 맛이네요. 한국에서는 이런 맛을 즐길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동남아 같은 데서나 있는 그런 데를 가야지 있죠. 선진국이나 이런 브로일러 양계 축산에서 다 케이지에 가두고 이렇게 키운 닭들은 전혀 이런 맛이 날 수가 없어요. 부드럽진 않지만 이거 자체가 진정한 야생의 가금류의 맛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훌륭합니다. 국물 한번 마셔볼게요. 와우. <laughs> 정말 맑게 끓인 딱 백숙 거기에다가 고수가 잔뜩 들어간 맛이네요. <laughs> 이거 제 친구 중에 고수 싫어하는 애가 있어가지고 걔네한테 한 사발 <laughs> 마시게 시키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정말 익숙한 재료와 정말 익숙하지 않은 재료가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어우, 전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양배추 피클인가요? 먹어볼게요. 살짝 걸쭉하게 pickling 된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거 만들 적에 뭐 촛물하고 여기 있는 시판 요 칠리 소스를 같이 섞어가지고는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 어? 인상적인 뭐 사이드 디시네요. 그럼 저는 계속 식사할게요. 와, 이런 닭을 좀 한국에서도 먹어야 되는데. 아, 술 먹고 싶어지는데. 그래서 맥주 먹고 싶어요. 맛있다, 진짜. 네, 저는 저쪽 뒤편에서 어제 저녁에요, 껌가 아하이라는 뭐 볶음밥하고 닭튀김이 같이 나온 뭐 다낭식 치킨 라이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어제 깜빡하고 클로징 멘트를 안 해가지고 여기 지금 다시 나왔어요. 예, 껌가 아하이에 있는 치킨 라이스 같은 경우는요, 뭐 싱가포르 하이난 치킨 라이스나 말레이 전역 화교 지역에 전체적으로 있는 치킨 라이스, 그리고 인도네시아나 인도네시아 쪽에서 많이 먹는 nasi ayam 이런 것과는 또 전혀 다른 베트남 다낭만의 치킨 라이스니까요. 이쪽 오시면 한번 꼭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되게 어제 맛있게 먹어가지고 기분 좋게 숙소 들어왔었고요. 이제 다시 계속 이동 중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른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